아멘. 요즘 전 세계가 그리고 사회적으로 매우 어려운 때에 저희가 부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0년 동안 많은 전쟁이 있었고 또 기근이 있었고 세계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을 때에도 그때에도 부활절은 이 어려운 때에 더욱 큰 승리의 또 소망을 성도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이번 코로나 때의 어려운 때에도 부활절을 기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승리의 소망이 가득 찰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셨죠. 그 후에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아주 새파랗게 겁에 질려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따르던 예수님도 저렇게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혹시 그 사람들이 우리도 찾아내어 우리도 저렇게 예수님처럼 달리는 거 아닌가 하고 굉장히 몸을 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같이 한 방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두려운 나머지 문을 꼭 잠그고 한 방에 있었습니다. 부스럭 소리만 나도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마음은 조마조마했습니다. 제자들 생각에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어떻게 이런 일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체포된 지 단 하루 만에 그냥 사형의 언도까지 받고 십자가에 달리셨으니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제자들은 아직도 마음이 진정이 안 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모여서들 앞날에 대해서 염려하기도 시작했을 겁니다. 우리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또 앞날에 또 이루어 살아갈 것인가 하고 제자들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있는 방 안에 홀연히 나타나셨습니다. 홀연히 제자들의 한 가운데 서셔서 제자들에게 향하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제자들이야말로 참 평강하기를 예수님께서 바라셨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잔잔한 강같이 그렇게 평온하기를 예수님께서 바라셨습니다. 강 중에서 제일 이 잔잔한 강이 평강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렇게 강같이 평화스럽고 평강의 마음을 갖기를 예수님께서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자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무서워하기까지 했습니다. 분명히 3일 전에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물까지 쏟으며 그리고 로마의 병사들이 보는 앞에서 그 죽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었었는데, 그런데 지금 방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 자빠질 일입니다. 제자들이 언뜻 생각해낼 수 있는 게, 아, 이건 유령이다, 이렇게 제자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바를 기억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죽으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었습니다. 아마 그 이야기를 제자들이 기억을 했더라면 이렇게 제자들이 무서워하거나 하지 않았을 텐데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분을 믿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놀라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을 아셨죠. 그 마음의 두려움과 의심이 일렁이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봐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 제자들이 나를 보고서라도 보았으니 믿고 또 그래도 안 되면 만져서라도 믿었으면 좋겠다고 예수님께서 생각을 하셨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참 예수님을 만나기를, 참 예수님을 제자들이 믿기를 예수님께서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손과 발을 보여주셨습니다. 거기에는 정말 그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 자국이 선명하게 나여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 분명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은 그 와중에 너무 기뻐했지만은 믿지 못하고 오히려 놀랍게 여겼습니다. 기쁘고 반가워서 눈은 토끼처럼 크게 떠졌는데 그런데 아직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먹을 것이 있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먹을 것을 찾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배고프셔서 먹을 것을 찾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참 예수님을 보고 믿기를 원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길이 믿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옆에 계시는데도 또 예수님이 또 보이시고 그리고 만져지는데도 그런데 믿지 못했습니다. 그건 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거 아닙니다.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그냥 유령처럼 보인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아도 또 만지지 않았어도 그래도 참 예수님을 믿으면 그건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난 것입니다. 제자들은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만났어야 했습니다. 설렁설렁해서는 못 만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먹을 것을 찾으실 때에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이게 진짜 제자들이 그 틈에 방에 모여서 생선을 구워 먹고 있었던지 어쨌든 생선 한 토막이 있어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 와중에 그래도 먹고는 <laughs> 살아야죠. 제자들도 아마 그게 먹고 남은 건지 아니면 준비되어져 있던 건지는 몰라도 어쨌든 예수님께 드렸고, 사실 예수님도 또 생선 좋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생선을 제자들 앞에서 잡수셨습니다. 제자들이 물끄러미 또 자세히 예수님이 드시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 생선이 예수님의 입으로 가더니 예수님이 씹어서 넘기면 없어졌습니다. 이건 분명히 유령이 아니라 분명히 예수님이십니다. 제자들은 마음에 확신을 갖게 됐을 텐데 확신을 가질 때 순간 혼돈이 일어났습니다. 분명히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어서 3일이면 시신이 부패될 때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앞에서 우리 앞에 나타나 계신 것도 이것도 참 혼돈스러운 일이거든요. 진짜 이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앞에 있다면 그것도 혼돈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분명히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도 소문이 파다해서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서 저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다 이렇게 소문이 아주 파다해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면 살아나는 것은 자기 인위적으로 살아나는 게 아니고 분명히 생명은 하나님께 있어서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인데, 아니 하나님께서 저주를 한 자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으니 이게 뭐냐는 거죠. 제자들 머릿속은 온통 뒤죽박죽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온통 예수님을 지칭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사야에서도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것을 말씀을 하셨고, 다니엘서에도 인자가 오실 것을 말씀을 하셨고, 심지어 스가랴서 같은 데서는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을 들어오실 거라고 말씀을 하셨고, 시편에도 보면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의 주라고 말씀하시고, 그는 음부에 버려지나 시신이 썩어지지 않을 부활할 모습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록된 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고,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은 성경을 다 이룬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에 기록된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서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사람들이 몰라봤습니다. 그 당시에 율법학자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데 성경을 제대로 봤다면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저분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고, 저분이 행하는 모든 것도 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저분이 행하고 있다는 것을 봤으면 저분이야말로 참 메시아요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이렇게 알았을 텐데, 그런데 참 못 알아봤어요. 신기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그 주옥 같은 진리들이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아, 성경에 정말 이렇게 많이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기록을 하였고, 우리 주님의 행하신 모든 것이 다 성경 그대로 성경을 이룬 것이구나 하고 제자들은 알았어요. 주님의 마음이 열어주셔서 그걸 깨달았는데, 아마 그래서 제자들도 나중에 성경을 볼 때마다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성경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아마 제자들이 항상 기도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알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저주를 받으신 것은 바로 이사야서처럼 우리 죄를 대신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신 것이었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심으로 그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증하여 주신 거구나. 그러면서 제자들의 마음 속에는 이분이 바로 구세주이시요, 이분이 바로 메시아이시구나 하는 그런 믿음이 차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이 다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놀라운 일이죠. 예수님 말씀 속에서 생각을 하면 성경에는 이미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어떻게 태어나실 것과 낮은 자리에 오실 것과 그리고 그분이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과 그러나 그분께서 고난을 받으실 것과 또 채찍에 맞으실 것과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실 것과 그리고 부활하실 이 모든 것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행하셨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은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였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제자들의 마음에는 더욱 확신이 가득 차고 믿음이 가득 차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보아서 또 예수님을 만져봐서 믿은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성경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고 더욱 확신했습니다. 더욱 믿게 됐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구세주이시다. 우리 예수님은 태초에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작정하신 바로 우리의 구세주이시다 라는 믿음이 제자들 마음속에 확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도 기록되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까지 모든 성경이 기록되었고 그리고 그 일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면 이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도 그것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도 이룰 것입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룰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마음속에 확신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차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워 떨던 제자들이었습니다. 문을 잠그고 바스락 소리만 나도 그냥 깜짝깜짝 놀라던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확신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동안도 늘 주님, 지금도 그 방 안에 주님 계시지만은, 그러나 이제 다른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진리가 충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그들의 마음에 자유가 생겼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길 용기로 또한 충만해졌습니다. 그렇게 두렵던 마음도 사라져버리고 이제 세상 땅끝까지 말씀하신 대로 회개의 복음을 온 세상 끝까지 다 전할 마음으로 제자들 마음이 가득 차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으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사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으나 부활하셨다는 것을 진심으로 마음 깊이 믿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제자들의 마음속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그 부활의 능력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제자들의 삶에 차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요즘 참 어려운 때이죠.
참 이 코로나라는 말을 언제까지 하게 될지 <laughs> 참 거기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삶의 겹겹이 우리를 둘러싸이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참 현재도 어렵지만 앞날에 대해서 걱정을 아니 할 수가 없는 그런 때이기도 합니다. 또 더욱이 이때 크리스찬들은 한 가지 더 고민하죠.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까? 이 코로나의 좋은 기회에 우리가 칭찬을 많이 들었으면 좋았겠거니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마음 한편 속에 크리스찬으로서 앞날에 대한 염려가 아니 생길 수가 없습니다. 또 그 외에 여러 어려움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절 날 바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고 여러분들에게 사망 권세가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고 부활의 능력으로 가정이 회복되는 승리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제 살아가게 될 제자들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에 신실한 그리스도 제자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또 여러분들의 가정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능력으로 지켜보호 인도하여 주시는 축복이 가득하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